안녕하세요. 우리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함께 흥미로운 뉴스를 탐험해봅시다. 채널 구독하고 알림을 켜두시면 최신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국가대항전이 시작되자 그들의 본 실력이 드러났다. 그들은 손흥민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다. 최근 유로 이천이십사에서 영국이 그야말로 졸전 경기력을 선보이자 영국에서 가장 유명한 언론인 중 하나인 피어스 모건이 케인에게 가한 일침이 큰 화제입니다. 한국인들에게는 낯선 이름이겠지만 피어스 모건은 고든 램지, 제임스 코든과 더불어 대중적으로 해외에서 가장 많이 알려진 영국인 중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영국의 언론인으로 활동한 적도 있는데요. 호탕한 성격과 거센 일침, 자극적 발언으로 인해 논란이 된 적도 많았고 위기도 있었으나 영국 대중들에게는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러나 그는 스포츠 쪽에서는 아스날 팬으로도 아주 유명한 인물인데요. 딱히 스포츠 중계를 도맡아 하는 것도 아닌데 축구 관련 논란 발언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다녀 영국 내 몇몇 스포츠 팬덤들께는 밉상짓의 대명사로 낙인 찍히기도 하였죠. 하지만 그가 최근 잉글랜드의 에이스 스트라이커 해리 케인에게 가한 비판은 대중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손흥민이 없으면 혼자서 아무것도 못하는 공격수라고 말했고 이는 자국 선수를 향한 꽤나 날선 비판이었다. 없이 잠수를 타는 해리 케인의 능력에 의구심을 갖는 잉글랜드 팬들이 늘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에 독일에서 열리는 유로 이천이십사는 전 세계 스포츠인들의 최대 관심사입니다. 아직 개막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지만 유럽의 유명 언론사들의 일면이 전부 유로 이천이십사 얘기로 채워져 있을 정도인데요. 유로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평가받는 네 개의 팀은 프랑스와 잉글랜드, 독일과 스페인입니다. 그 중에서도 각종 언론사들이 잉글랜드의 우승 확률을 제일 높게 쳐주고 있을 만큼 초호화 군단으로 구성된 잉글랜드 국가대표팀에 거는 기대가 상당히 큽니다. 원래 잉글랜드는 자국 축구에 대한 그 오만함과 자부심과 정반대로 항상 국가대항전에서 죽을 쓰곤 했으나 이천십 년대 들어서 프리미어리그가 세계 최고의 리그로 발전함과 동시에 뛰어난 재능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고 최근에 비록 우승은 하지 못했지만 월드컵과 유로 이천이십에서 근 수십 년간 최고의 성적을 기록했을 만큼 팬들의 기대치는 더 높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은 트로피를 따내지 못했고 이번 유로 이천이십사가 정말로 잉글랜드의 우승 적기라고 여기고 있는 중인데요. 그러나 그 기대감과는 정반대로 잉글랜드가 이번 본선 무대에서 첫 선보인 경기력은 최악이었습니다.
비록 일 대 영 진담 승리를 거두기는 했지만 이 경기를 본 이후 잉글랜드는 전문가들에 의해 우승 확률이 대폭 추락하였고 이날 벨링엄의 헤딩골로 운 좋게 앞서 나갔지만 그 이후로는 자신들보다 피파 랭킹이 삼십이나 아래에 있는 세르비아에게 경기 내내 반코트를 당했습니다. 지독하게 버텨낸 끝에 간신히 한 골 차로 승리를 거두긴 했으나 유럽 최고의 스쿼드를 구축했다고 평가받던 잉글랜드에 있어 그야말로 졸전이 따로 없었죠. 심지어 선발 라인업도 모두 풀 주전 멤버를 내보냈을 만큼 더 할만한 변명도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이날 잉글랜드의 공격진은 많은 비판을 받았는데요. 라이스와 벨링엄을 비롯한 중원과 수비진들이 그래도 꾸역꾸역 세르비아의 공세를 버텨낸 반면 포든과 사카, 해리케인 같은 공격진들은 경기 내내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는 평가입니다. 특히나 케인은 잉글랜드의 주장이나 에이스 스트라이커로 팀의 주축 역할을 맡고 있는 만큼 실망감은 더욱 컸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시즌 뮌헨에서 리그 서른여섯 골이나 꽂아 넣으며 최고의 전성기를 보내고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토트넘에서 손흥민과 함께 뛰던 당시 항상 케인에게 따라붙던 별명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새가슴 스트라이커라는 별명이었습니다. 케인은 공격 포인트는 항상 잘 쐈나 중요 경기 큰 무대에서 활약했던 것은 항상 손흥민이었다. 손흥민의 오른팔이 없이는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했던 케인은 시즌 내내 잔부상으로 빠져 경기장에서 보이지도 않더니 챔스 결승이 다가오자 갑자기 출전 의지를 불태우기 시작했습니다. 그 시즌 공격진에서 손흥민 다음으로 잘하고 있었던 루카스 모우라를 대신해 결승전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케인은 리버풀의 반 다이크에게 지워지며 구십 분 내내 잠수를 탄 채 다시 경기를 망치고 말았습니다. 또한 지난 카타르 월드컵에서 잉글랜드는 강력한 우승 후보 프랑스를 상대로 경기력에서 오히려 밀어붙였으나 해리 케인이 승부를 뒤집을 수 있었던 결정적인 페널티킥을 실축했습니다. 이로 인해 잉글랜드는 팔 강에서 좌절해야 했습니다. 그렇기에 해리 케인은 비운의 무관 스트라이커라는 별명이 따라붙지만 그와 동시에 그의 무관 커리어에는 본인 스스로의 잘못도 있다는 팬들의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당장 이번 시즌 뮌헨에서 보여준 해리 케인의 공격 포인트는 경이롭지만 정작 중요한 경기에서 활약하지 못하며 챔스를 광속 탈락해버렸고 또 우승 경쟁팀 레버쿠젠을 상대로 침묵하면서 분데스리가를 지배하다시피 하던 뮌헨이 모든 트로피를 내주며 수십 년 만에 첫 무관으로 시즌을 끝마치게 되었는데요. 잉글랜드 팬들은 해리 케인의 새가슴 기질이 이번 경기에서 다시 한번 발동되었다고 말하는 중입니다. 특히나 현재 잉글랜드에는 윙포워드의 사카와 포든, 보웬 같은 왼발 공격수들은 많지만 정작 오른발 공격수가 측면 공략에 큰 애를 먹고 있기에 잉글랜드 팬들은 손흥민과 같은 공격수가 있었다면 케인도 살아날 수 있을 텐데 하며 한탄하는 중입니다.
이번 국가대항전에 출전한 전 토트넘과 현 토트넘 선수들이 그야말로 졸전을 보이고 있는데 토트넘 팬들은 보면 볼수록 그동안 클럽에서 이들의 실력을 가려주고 있었던 것이 바로 손흥민 효과 덕분이었다고 주장합니다. 특히나 이번 시즌 전반에 나름 좋은 활약을 보이면서 한껏 오만해 있었던 매디슨은 유로 이천이십사 명단 발표에서 끝내 제외당해 큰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워낙 잉글랜드 멤버들이 쟁쟁해 맨시티의 윙어 그릴리시와 맨유의 맥과이어 같은 선수도 결국 탈락할 수밖에 없었지만 이들은 명단 탈락 후 끝까지 잉글랜드를 응원하겠다는 의사를 자신의 인스타에 밝히기도 했으나 매디슨은 토트넘 소속의 수비수 드라고신이 루마니아 소속으로 활약하는 장면을 칭찬하는 글만 자신의 인스타에 올렸을 뿐 잉글랜드를 향한 그 어떤 응원의 메시지도 보내지 않아 국가대표팀과 사우스게이트 감독에게 단단히 정나미가 떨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매디슨이 화를 내는 것도 이상한 것은 아닌 것이 그동안 사우스게이트 감독이 매치에서 매디슨에게 수도 없이 많은 기회를 부여해줬으나 형편없는 경기력으로 그 기회를 모두 날려버린 것은 본인 스스로의 경기력이었다. 보조해주는 손흥민의 영향력이 사라지자 그들의 본 실력이 드러나기 시작했고 심지어 이번 페리시치마